여기 깊죠?
헌피디만 믿어라.
아이고, 아이고. 아씨.
야, 바이트 있어.
예.
바이트.
예. 아, 이거 왜 이래? 파이트! 아, 또 빠졌다. 방어야?
따.
방어예요, 삼치 느낌에.
후급 처박는다.
뭘까요? 아, 삼치가 안 녹은데. 방어면 옆으로 움직일 건데. 나와라.
마지막 삼치가 이제. 근데 지금 삼치가 제일 제일 맛있다.
그래,
사이즈 좋아, 사이즈 좋아.
뭐 보냈노, 에이씨.
자, 어?
펼쳐놔지. 펼치라. 아, 우와, 크다.
오, 어이구.
사이즈 좋다.
어유, 사이즈 좋다. 축하드립니다. 바다 한가운데로 대구 포인트. 으그. 오우, 오우, 오우.
자, 세배하고. 자, 시작, 시작.
연거리 세트. 저 내릴게요. 뭐가 달려있는 것 같은데 대구는 아닌 것 같아요. 내려가면서 물었는데 뭐 있죠? 뭐가 달려왔는데
요거, 저 애구다, 애구. 자, 보시면 자, 소리 지지 마니까 애구가 다 끝나 있었네. 자, 애구 한 마리. 그러면서 애구가 아까 중간에 소리가 있더라고.
인생 첫 대구는 아니고 애구. 짜잔. 대구라 하기엔 좀 민망하고.
몇 분 잡다 보면 큰 걸로 와.
예.
대구 처음 잡아봤네.
예, 처음 잡았어요.
와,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근데 무게가 조금 있다. 에이, 빠졌다.
150m, 160m 돼도 뭐, 1.1.
모르겠어요. 있는 것 같아요, 있는 것 같아요. 일단은 천천히 올려볼게. 뭔지 몰라가지고. 있다, 있다, 있다. 무게감이 있네. 뭐 하나 달려 있어요.
오케이. 요,
에구! 에구 두 마리째. 두 번째 에구. 고기가 추보다 가벼워. <laughs> 느낌 알았어, 느낌 알았어. 얘가 톡톡 하는 느낌이 있네. 수심 100m에서도. 아, 심봉사 더듬어서 물고기 잡는 기분.
오늘 크다. 크다, 크다, 크다. 덤비지 크다. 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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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다. 어?
모르겠어요. 일단 올리면,
꾸고 하네.
저 있어요. 저도 있어요.
야, 깜짝이야.
아. 어우, 야, 야. 아, 아까보다 무게가 좀 달라요.
카메라 꺼져붙다. 다 갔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에이. 다 올라가 가쁘다.
아, 빠졌어요?
가쁘다.
저 올라오다 속도 좀 더 줄였어요. 무게가 다르다, 무게가 다르다, 이거는.
약하게 먹어.
아, 되게 크진 않네. 에구예요, 에구. 아이고. 세 번째 에구.
자, 하나, 둘.
나이스.
아, 이거 고기 많다. 빨리, 빨리.
예. 와, 그동안의 서름을 다 에구로 다 때우네. 대구 하나 잡아보자, 대구.
다 올라가 힘든데. 다 올라가 힘든다.
에구 하나 걸은 것 같아요.
이래 더.
아. 우. 추보다 가벼운 에구 하나 또 나왔습니다. 네 마리째 에구. 이건 조금 더 크다. 이렇게 뭔가 묵직하게 딱 걸렸는데 추가 내려가는 속도가 안 내려가니까, 아, 이거 걸었구나 싶더라고요. 길게 하고 바닥 콩 찍고 길게 하고 바닥 콩 찍고 길게 하고 바닥 콩 찍고. 히트요. 다섯 마리째.
어! 아, 뜰채, 뜰채, 뜰채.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잘 가.
다른 거 한번 받아라.
오호호. 아까랑은 다르다.
많이 잡으.
꾹꾹 칩니다. 꾹꾹 칩니다.
천천히, 천천히.
1초에 1m씩 올릴게요. 별로 안 큰 것 같아요. 처음에는 좀 쳤는데 별로 안 큰 것 같아요. 이제 또 친다.
자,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아, 문건하니 조금 편해. 시간이 좋다. 바로 바늘 한개 터졌잖아, 봐.
바늘을 한 개는 완전 먹었고 하나는 빠졌어요. 오늘 잡은 것 중에 제일 큰 대구. 일단은 넌 들어가고.
위로 이제 들어가잖아. 위로. 여기까지 하면 되지. 고기 많이 잡는다. 못
히트. 아까 거만 한 것 같아요.
중대구 되겠는데?
아까 거만 한 것 같아요. 어우, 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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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라.
됐다. 오, 크다. 아이고, 큰소리 하네. 빨리 근데 좀 터졌다. 빨리 오면 터졌다. 야, 카메라 나왔나?
사이즈가 다르잖아. 대구. 아, 무거워. 아, 이 정도는 돼야지. 더 커야 되겠죠? 오, 그래도 많이 잡았다. 아, 히트. 네 번 꽝 친 거 오늘 다 푸네. 보인다. 자,
그런데 말입니다.
아이씨. 아, 비매너, 씨.
매너 없이 한다고.
기억해 두겠어, 진짜. 와. 낚시하고 있는데 붙어가지고 저렇게 빠르게 다니는 배가 어딨어요, 진짜. 아, 진짜 개매너. 늦은 점심 먹고 마지막으로 방어 해보다가 이제 복귀하도록 할게요. 아, 방어는 없을 것 같아요. 근데 방어회가 너무 먹고 싶은데 한 마리만 걸려주면 좋겠네. 요거 살까? 네, 요거요. 왔죠, 왔죠, 왔죠. 배 세우세요, 배 세우세요.
우리다 말이다.
있다, 있다. 펼쳐준대라.
아니, 멀었어요, 올라가면요. <laughs> 다 왔다고 해, 벌써? 너의 모습을 드러내거라. 배 밑으로 들어가요. 제압하세요. 저쪽 뒤로 가요.
방어 같다. 보인다.
허연데, 뭐지?
방어다, 방어다.
아,
방어다, 방어다, 방어다.
오.
소원 풀었다.
<laughs>
소원 풀었어, 소원 풀었어.
방어가 있네요. 트롤링하면 나오네.
어?
아, 제발 터지지 마라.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에이. 아, 아까비.
이 바늘이 약한 것 같아.
바늘 펴졌죠?
아니, 아이고, 지가 입 때렸다.
아, 다시 하자.
바늘 펴졌어요. 바늘 펴졌어요.
바늘 펴졌다.
예. 바늘 펴졌어요. 드래그을 좀 더 줬어야 됐는데.
어디 보자.
이제 드래그 좀 감고 가시면 돼요. 아, 잠깐만요.
바늘 피는 거 봐야지.
여기 아니면 싱싱한 거 하나 빼주고. 제일 나쁜 놈이 이게 제일 나쁜 놈 같아요. 그쵸?
대구 많이 쳐드리겠나?
되고요. 한 사람 줄 거 있고요. 요거 하나 가져갈까요? 예.